자, 녹화 시작했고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는 공짜 펫을 얻는 방법, 공짜 펫을 얻는 방법이고요. 공짜 펫을 갖다가 이제 마비노기를 하시면서 펫이 많이 필요한데, 뭐 가방이 필요해서 필요할 수도 있고, 혹은 뭐 탈, 타고 싶은 펫, 혹은 뭐 순간이동 펫, 그리고 혹은 뭐 야금에 필요한 채집 속도가 빠른 펫, 이런 식으로 이제 필요가 하죠. 필요가 있는데 그걸 갖다가 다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을 갖다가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페스티아에 보면 페스티아라고 있는데, 페스티아의 점수를 갖다가 누르면은, 자, 페스티아 점수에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점수 이제 저널 같은 형식인데, 페스티아 뭐 미니게임 혹은 어트랙션이라고 있는데, 미니게임이나 어트랙션을 갖다가 이용을 하면은 이제 횟수에 관해서 횟수마다 이제 점수를 이렇게 쌓, 이렇게 줍니다. 뭐 오십 번을 하면 이십오 점 이런 식으로 주는데, 이런 걸 갖다가 점수를 쌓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점수가 쌓이죠. 점수가 이렇게 쌓이는데, 이제 총합 점수가 백 점이 되는 경우에는 어빌리티 포인트 오십 포션, 그 다음에 삼백 점이 될 경우에는 어빌리티 포인트 백 포션, 그리고 오백 점이 되, 오백 점이 될 경우에는 페시 호루라기라고 있는데, 페시 호루라기가 이제 순간이동 임프하고 똑같은 효과예요. 좌표를 갖다가 소환해서 좌표를 갖다가 찍고 이제 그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어떤 건지. 자, 페시를 갖다가 소환해서 스킬 보기, 스킬 보기를 하면 여기를 기억할까요? 혹은 거기로 이동할까요? 라고 했는데, 여기를 기억할까요? 를 하면 이곳을 기억하시겠습니까? 라고 하면 이곳을 기억한 다음에 이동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거기로 이동할까요? 를 이제 누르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좌표가 찍히는 대로 이동하게 되겠죠. 이, 이동, 이동 한번 해볼게요. 이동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좌표가 찍혀 있는 곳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게 됩니다. 대신 쿨 타임이 좀 존재해요. 쿨 타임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육백 초 정도가 십 분 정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코르마일로 돌아가고, 그 다음으로는 펫 중에 또 티아라고 있는데, 티아의 경우에는 점수를 갖다가 천 점을 쌓을 경우에는 티아 호루라기라고 봤죠. 티아 호루라기 경우에는 티아를 갖다가 이제 소환 한번 해볼게요. 티아의 경우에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, 자, 소환을 하면 이런 식으로 뭔가 버프가 하나 생기죠. 이 버프가 어떤 버프냐면 채집 속도 증가, 이렇게라고 이렇게 적혀있죠. 채집 속도 증가가 어떤 거냐면 뭐 나무장작 혹은 뭐 허브 혹은 뭐 야금, 야금질 이런 게 다 효과가 있고, 그런 게 이제 속도가 좀 더 빠르게 그렇게 되겠죠. 따로 뭐 스킬은 따로 없고 탑승도 안 됩니다. 따로 탑승도 안 되고 그냥 채집 속도만 증가하는 그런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플로라 대신에 사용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 거는 샤말라한테 가면, 샤말라한테 가면 이제 펫을 갖다가 또 구입할 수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거래를 한다라고 누르면 동물 캐릭터라고 이렇게 있어요. 동물 캐릭터라고 이렇게 있는데 지금 파는 거는 뭐 검은 물개 호루라기, 그리고 Dark Russian Blue 호루라기, Himalayan 호루라기, 은여우 호루라기, 마법 흉단, 마법 융단 호루라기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이게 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폰의 경우에는 요금 결제샵에 들어가신 다음에 요금 결제샵에 들어간 다음에 폰을 따로 구입을 해야 됩니다. 폰을 구입해야 되는데 폰의 경우에는 어떤 게 있냐면, 어떤 식으로 있냐면, 자, 폰에 보면 이런 식으로 충전이 되죠. 충전이 되는데 이거의 경우에는 폰이 가끔 가다가 이제 이벤트를 가, 이벤트를 갖다가 가끔씩 하다 보면 이제 폰이라는 걸 이제 받기도 해요. 받기도 하는데 받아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, 혹은 이제 처음에 퀘스트를 튜토리얼을 깨다 보면 튜토리얼을 다 깨게 되면 이천 폰을 갖다가 지, 이천 폰을 갖다가 지원을 하죠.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벤트나 그런 걸 참여하다 보면 폰을 갖다가 폰이 점점 쌓이게 되는데 그 폰을 쌓아서 샤말한테 와서 펫을 갖다가 구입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뭐 공짜로 구입하는 거나 다, 다름이 없죠. 그 다음에 다른 펫들은 뭐 기본적인, 기본적인 thoroughbred pet 혹은 독수리 펫이 있는데, thoroughbred나 독수리 펫 같은 경우에는 튜토리얼 갖다가 진행하다 보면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죠. 이게 로나와 판이라는 이제 튜토리얼 퀘스트를 갖다가 완료하면 받는 건데, 이렇게 빗자루를 갖다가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. 빗자루는 탑승이 돼요. 탑승도 됩니다. 이렇게 탑승도 되고 인벤토리도 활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받은 기본 펫 중에 thoroughbred나 이거 독수리 같은 경우에는 인벤토리가 따로 없어요. 인벤토리가 따로 안 열립니다. 대신에 이건 탈, 탑승을 할 수 있죠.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탑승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고요. 그래가지고 좀 더 많은 펫을 갖다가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이벤트를 갖다가 하다 보면 이번에 하는 경우에는 스탬프 랠리 이벤트죠.
스탬프 랠리 이벤트 경우에는 세 번째 호루, 세 번째 랠리를 보면 뽀도동 뽀삐 호루라기, 호루라기라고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랠리 주차 이 퀘스트를 갖다가 이제 첫 번째 일 차, 두 번째 일 차부터 시작했고 칠 일차까지 다 완료를 하면 이제 뽀도동 뽀삐 호루라기라고 받게 되죠. 그래서 이거 갖다가 또 공짜로 펫을 한 마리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벤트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벤트만 참여를 잘 하셔도 펫을 갖다가 충분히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제 요금 결제샵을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펫이 있는데, 펫 같은 경우는 이제 파트너, 그리고 펫, 그리고 초보자 지원용 펫이라고 따로 있어요. 하데스하고 이제 근두운하고 구입할 수 있는 건데, 그것도 이제 거의 한 반값 정도에 싸게 구입할 수 있어요. 그것도 구입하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나의 비밀 상점이라고, 이거는 한 번 구-, 한 번을, 한 번 구입해버리면 다음부터는 구입을 못합니다. 아주 이것도 잘 보시고 좀 필요한 펫이다 하면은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제 펫을 갖다가 조금 더 저렴하게 혹은 공짜로 얻을, 얻을 수 있는 방법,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설명해 드렸고요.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